이제 그분한테 그러세요.
어,
이제 만약에 그분이 내 앞에 있다면 이 사람 놓치고 후회할 것 같아?
네.
네, 그러면 후회할 것 같으면 잡어. 나는 그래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정대신당 지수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사연이 하나 들어왔어요.
네. 음.
지금 만나는 애인, 계속 만나도 될까요?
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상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 동갑내기 커플이에요.
음.
근데 자주 그냥 사소한 건데도 엄청 크게 싸우고 또 화해했다가도 또 싸우고 이렇게 반복하는 그런 커플입니다. 근데 이제 오래 만나서 결혼할 때가 됐는데 궁합을 또 봤대요. 근데 안 좋게 나왔다고 합니다.
궁합이
네, 이럴 때는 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근데 다행이네요. 뭔가요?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이제 금과 금끼리 만나면 부딪힌다고 해요. 그러면 내가 일 년을 사귀든 이 년, 삼 년이든 미운정, 고운정이 첫째 들었을 거야.
어, 네.
근데 이 사람을 사랑하면 놓치지 말라라는 거. 또한 내가 결혼도 하기 전에 미리 궁합이 안 좋다고 겁부터 먹는다라는 거.
음, 네.
예를 들어서 금과 금끼리 만나서 맨날 잦은 다툼, 싸움 이런 게 자꾸 벌어져.
네네.
그러면 우리가 예쁜 정보다 미운 정이 더 많이 무섭게 잘 든다고 그랬어. 옛말에.
음, 미운 정이 또 무섭죠.
그, 음.
드는 게.
근데 이 커플이 어, 너네는 부부가 서로가 어, 니네가 결혼을 할 때 금과 금끼리 만나 자꾸 부딪히니 하지 말아라. 나는 무당이지만 그 소리는 안 해.
음,
금과 금끼리 만나서 예를 들어서, 근데 동갑내기니까 금과 금일 거 아니야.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물여덟 살을 가장을 하면 어 닭띠에다 금이거든.
그쵸. 네.
그러니까 동갑내기 닭띠에다 금과 금끼리 만나면 맨날 부딪히고 맨날 사소한 거 갖고 야 어쩌고 저쩌고 싸운단 말이야.
네.
근데 이런 거 갖고 헤, 헤어진다? 궁합이 안 좋아서 헤어진다? 분명히 후회해요.
음, 네.
방법 하나. 결혼해서 아기 가지세요.
아기요?
음.
어, 아기를 낳으면 뭔가 달라질 수 있나요?
금을 물속에는 확 빛이 나지요.
네.
흙 속에서 금이 나오죠.
그렇죠. 금방, 네.
그렇죠. 그 물 해운년, 금 해운년 또는 흙의 해운년, 그때 애를 낳으면 이 아이가 부부간의 사이를 이어줍니다. 궁금하시면 오세요.
아, 궁금하면 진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알려드릴게요. 어떤 해운년에 어떻게 아이를 낳아야 되는지.
아, 어, 이것도 궁금할 때 또 질문 드리고 싶지만, 네.
음.
<laughs> 선생님만의 이렇게 또 노하우니까 내가 더 깊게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음.
어,
이제 그분한테 그러세요. 이제 만약에 그분이 내 앞에 있다면 이 사람 놓치고 후회할 것 같아?
네.
네, 그러면 후회할 것 같으면 잡어. 나는 그래요. 어, 나 무당 지수아는 이거 궁합 안 맞으니까 헤어져 소리는 절대 안 나와. 그러니까 답답하신 분들 오세요.
네.
저도 지금 연애를 하고 있지만 이런 이유 때문에 조금 겁을 먹기는 해요.
음.
이게 어떤 거냐면 자주 너무 싸우다 보니까 나중에 훗날 결혼을 하면 계속 자주 싸우다 보면 이거 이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음, 그거는 생각의 차이고요. 자, 결혼이라는 거는, 어, 내 운명, 인생, 어, 하나가 둘이 되는 거고, 어, 집안과 집안이 하나가 되는 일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자주 싸운다 그래서 내가 쉽게 이혼을 하고 내 가정을 버리고, 이거 안 돼, 말 안 되는 거야.
음,
왜냐하면 결혼을 하게 되면 남자가 참든 여자가 참든 둘 중에 하나 참게 돼 있어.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 맨날 시끄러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면 결혼해봐. 어, 결혼해보면 답 나와.
음,
분명히 누군가 참게 돼 있어.
결론은 결혼에 있었군요.
그럼요.
네, 아.
음.
네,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